가보죠. 이거 여러분 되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There이 해석되지 않는다라는 거 되게 많이 하시는 실수이기 때문에. 자, 한번 가봅시다. There are two children in the classroom. 어떻게 해석할까요, 여러분? 쉽다. Children은 child의 복수. 어떻게 해석할까요? 교실 안에는 두 명의 어린이들이 있다. 그쵸? 자, 왜 are children? 그쵸? 이렇게 여러분 동그라미 치세요. 수일치하는 거. 그 다음, last week there was a large fire in the forest. 자, last 나왔다. 그럼 여러분 시제 뭐 나오죠? 과거. 그쵸? 그래서 was 나왔어요. 또 왜 was야? 수일치까지. A large fire. 그쵸? A 붙었으니까. 자, 여러분 기억나시죠? 우리 불 셀 수 없는데 불 앞에 a가 붙거나 s가 붙어있다. 그럼 여러분 그건 무슨 뜻? 화재 사건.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석할까요? 지난주에 숲에서 큰 화재 사건이 있었다. 그쵸? 그 다음, Jason said that there was not enough time to finish his report. 자, 왜 was? 주어 누구? Enough time. 그쵸? 그래서 time 셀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석할까요? 제이슨은 그의 보고서를 끝내기에 충분한 시간이 없었다고 말했다. 그쵸? 그 다음 4번. There is broken glass everywhere. We should be careful. 자, 왜 is? Broken glass. 얘가 주어인데 glass 하면 여러분 무슨 뜻? 유리. 유리는 못 셉니다. 만약에 glasses 하면 여러분 이건 무슨 뜻? 안경. 그쵸? 그러면 왜 broken? 유리가 스스로 깨져요? 아니면은 누가 이렇게 탁 떨어뜨려서 깨지는 거예요? 떨어뜨려서 깨지는 거죠. 그래서 broken 아니고 broken 돼야 되는 거. 뭐 분사도 한번 확인하시고. 그럼 여러분 everywhere는 여러분 어떻게 해서 곳곳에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이 의외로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문장을 해석을 하실 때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이거를 끌고 앉아 있으면 이것을 해석하려고 모든 곳에 뭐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치고 넘어가야 돼. 그냥 곳곳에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돼. 그럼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요? 곳곳에 깨진 유리가 있다. 우리는 조심해야 한다. 그 다음 5번. The egg got burnt because there was no oil in the frying pan. 어떻게 해석할까요? 여기 뒤에서부터 해볼까? 자, 왜 was죠? Oil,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석할까요? 후라이팬에 기름이 없었기 때문에 계란이 탔다. 그쵸?
그 다음 6번. There were five buttons on the shirts, but two of them fell off. 자, 왜 were? 동사 주어는 five buttons. 그쵸? 그러면은 해석 어떻게 할까요? 셔츠에는 5개의 단추가 있었는데 그러나 단추들 중에 2개가 fell off 하면은 떨어지다. 그쵸? 떨어졌다. Fell은 여러분 뭐의 과거형? Fall. 그쵸? Fall 여러분 이번 시험에 나온 거 알아요? Fall 이번 경찰 시험에 나왔어요. 이거 여러분 무슨 뜻? 떨어지다. 무슨 동사? 자동사. 이 단어 시험에 나왔습니다. 이번에 문법 밑줄 긋고. 자, 그래서 여기서 them이 받는 것은 바로 five buttons. 그 다음 7번. I don't think that there are many ways to solve this problem. 왜 are? 주어는 many ways. 그쵸? 그러면 해석해볼까요? 어떻게 해석할까요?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많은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자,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제가 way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무조건 명사적 용법. 이거 한 명사. 무조건이에요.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그 다음 8번. There were a lot of people waiting the line to see the famous singer. 자, 왜 were? 주어는 a lot of people. 그쵸? 자, 그 다음 왜 waiting? 왜 waited 아니고 waiting? 사람들이 기다리는 거니까. 그쵸? 능동의 관계. 그럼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 왜? 해석 어떻게 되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그쵸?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할까요? 유명한 가수를 보기 위해서 줄에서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그 다음 9번. The professors were late for the seminar because there was a traffic jam on the highway. 자, 왜 was traffic jam? 그쵸? Traffic jam 하면 여러분 무슨 뜻? 교통 체증. On the highway, highway 하면 여러분 무슨 뜻? 고속도로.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할까요? 고속도로에 교통체증이 있었기 때문에 교수님은 세미나에 늦었다. 그쵸? 그 다음 10번. Ken is observing the stars through his telescope. There are millions of them in the sky. 자, observe 하면 여러분 무슨 뜻? Observe. 그쵸? 관찰하다. 그쵸? 중요한 단어.
Through 여러분 전치사였습니다. 무슨 뜻이더라? 통해서, 그쵸? Telescope 하면은 망원경. 캔은 망원경을 통해서, 그의 망원경을 통해서 별들을 관찰하는 중이다. Million. 원래 million 하면 여러분 뭐예요? 100만이죠. Million에 s가 붙으면 수백만, 수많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그러면 them은 stars를 받으니까 어떻게 해석할까요? 하늘에는 수많은 혹은 수백만의 별들이 있다. 오케이. 별 안 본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별 안 본 지 너무 오래되니까 약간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하늘에 별이 엄청 많은 사진 보면 약간 다 포토샵 같아. 믿기지가 않아. 우리 하늘에 이렇게 파랗지도 않은데 별이 있다고? 막 이런.